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하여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너희들이 예수님을 잘, 잘 믿는데 예수님 안에는 이런 복이 있단다. 그 복을 너희들이 받기를 원한단다. 바울 사도가 네 가지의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이 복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가운데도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말씀을 중심으로 그 복이 무엇인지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있는 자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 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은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참 지혜가 무엇입니까? 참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더 큰 지혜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막 끙끙 앓고 그 문제를 가지고 실험하는 것보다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는 자에게 찾아가서 도움을 구하는 것, 바로 그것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삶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 삶의 문제가 어떤 문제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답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의 문제에 대한 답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 바로 그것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잠언서 구 장입니다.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똑똑하다고 했습니다. 진짜 똑똑한 자가 누구입니까? 많이 배운 자가 아닙니다. 세상의 경험을 많이 한 자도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을 찾고 그에게 도움을 구하는 자가 진짜 지혜로운 자고 똑똑한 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아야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신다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는 계시의 영입니다. 이 세상의 학문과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한번 눈을 감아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 한번 눈을 감아보세요. 제가 보입니까?
안 보이죠. 눈을 감으면 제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없습니까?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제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눈을 감아도 저는 또렷하게 여기 서 있습니다. 영의 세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의 눈이 감겨져 있기 때문에 영의 세계를 보지 못하고 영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할 뿐입니다. 그렇지만 성령으로 우리 눈이 떠지게 되면 아, 영의 존재가 있고 영의 세계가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고 생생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계시입니다. 내 눈이 감겨서 보이지 않는 것을 눈을 열어서 보게 만들어주는 것, 바로 그것이 계시입니다. 여러분, 하늘에 태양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름이 가려져 있으면 태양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구름이 가려져 있어서 태양이 보이지 않을 때 구름을 걷어내는 것, 구름을 걷어내면 우리는 구름 건너편에 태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태양을 볼 수 있도록 구름을 걷어내어 주시는 것, 바로 이것이 계시입니다. 하나님을 보고 깨닫고 이해하고 알 수 있도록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것을 제거해주고 치워주는 것, 바로 이것이 계시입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은 계시의 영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을 얻어야 됩니다. 성령이 오셔야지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학문을 배웠다고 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오래 다녔다고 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도 아닙니다. 아, 내가 뭐 몇 대 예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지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믿을 수가 있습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는 우상이 끄는 대로 끌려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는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시라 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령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감동을 주셔야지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 구주라는 것을 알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은 늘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알도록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데 가로막는 장애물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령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소망 가운데 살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소망 가운데 살도록 만들어 주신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는 종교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 마당을 밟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가 그렇지 않은 자와 크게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소망입니다. 십칠, 팔 절 앞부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우리 마음을 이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떤 소망을 갖도록 만들어 주셨는지 그것을 깨닫게 만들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된 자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교회 마당을 밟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영은 영의 세계를 알기 위한 것이고 우리 마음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보고 깨닫기 위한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필요한 것을 깨닫도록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복을 주셨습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에 또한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소망 가운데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 마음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인생을 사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소망이 어떤 소망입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이제 영혼이 잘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생명을 얻게 된다. 나는 내 오늘은 어제보다 낫고 내년은 금년보다 낫다. 나는 죽어도 하나님 보좌에 올라간다. 이제는 나는 하늘나라 백성이 되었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삽니다. 여러분, 인생을 사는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인생을 사는 힘은 소망에 있습니다. 소망에 있는 자는 어려움을 당해도 거기 낙담하거나 주저앉지 않습니다. 요셉은 꿈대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이 어릴 때 형들 위에 있고 아버지와 어머니도 자기에게 절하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십삼 년 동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한 번도 그 소망을 버리지를 않았습니다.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도 이겨내고 마침내 불과 서른의 나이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기에게 복을 주신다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십사 년 동안 외삼촌 밑에서 일하면서 사기를 많이 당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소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마침내 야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약대와 이 나귀, 소떼, 양떼, 염소떼, 그러니까 이루 말할 수 없도록 큰 떼를 이루는 복을 주셨습니다. 어려움을 견디고 극복하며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힘은 소망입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내 마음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하나님이 가지신 소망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나를 위하여 귀한 것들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나는 비록 못났고 추하고 버림받아 마땅함에도 불구하지만 예수님이 그 피로 내 모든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당당하고 떳떳하고 의롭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하는 그런 믿음을 주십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게 만들어 주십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내가 내 힘으로 얻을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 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하나님은 은혜가 넘칩니다. 예수님은 은혜가 넘치기 때문에 세상은 저 사람을 받아주지 않아도 예수님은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세상은 보잘것없다고 뭐 쓸모없고 가치 없다고 버리지만 예수님은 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는 모든 것이 가능한 그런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내 삶의 모든 빚을 다 청산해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빚도 예수님이 청산해 주시고 더러움의 빚도 청산해 주시고 가난과 저주의 빚도 예수님이 십자가로 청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은 우리 마음에 깨달음을 주십니다. 너희 빚을 예수님이 다 갚았다. 주눅 들지 말고 살아라. 위축되지 말라. 가난하지 않다. 예수님이 너희 가난을 다 청산했지 않느냐? 그러므로 네 생각을 바꾸어라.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는 나의 오늘은 어제보다 낫고 내년은 금년보다 낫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죽고 난 다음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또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성령의 깨달음을 받고 사는 자는 이 세상에 있는 것으로 울고 웃지 않습니다. 소망 없는 자처럼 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고 삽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십자가로 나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나는 약하지만 십자가로 내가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믿음으로 살고 소망 가운데 삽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생명을 넘치게 얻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늘나라의 영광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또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나라의 영광. 이제 십팔 절 뒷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 마음에 깨달음을 주십니다. 여기 있는 말씀처럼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여기 기업이란 말은 우리가 받을 유산을 말합니다. 천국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유산으로 물려줬습니다. 야, 과연 하늘나라가 어떤 곳인가? 하늘나라의 영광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이 감동을 받고 성령의 이 도우심을 받아가지고 소망을 가진 자는 이 땅을 바라보고 살지를 않습니다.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장차 하늘나라에 오면 하나님이 그 하늘나라의 영광을 보여주겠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늘나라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에게 미리 맛보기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맛보기로 보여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신 분이 성령입니다. 성령 우리 가운데 오시면은 하늘나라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 맛보기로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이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도장을 찍었다고 했습니다. 아, 구원하시면서 충분한데 왜 성령까지 보내주셔서 도장을 찍었습니까? 성령을 보내주신 것은 장차 우리가 얻을 기업의 보증이 되셨다. 반드시 보증이 무엇입니까? 보증은 우리에게 확실하다고 증거하고 약속해 주는 것입니다. 담보물입니다. 아니, 약속을 지킨다는 것을 내가 무엇으로 믿겠습니까? 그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담보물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반드시 주실 것이다, 유업으로 주실 것이라는 담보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을 치셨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면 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살지 않습니다. 이 땅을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늘나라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늘나라를 어떻게 확신할 수가 있습니까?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성령은 안 보이시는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안 보이는 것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보고 믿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한 번은 도마가 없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떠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떠나고 난 다음에 도마가 나타났습니다. 막 이 동료들이 도마에게 예수님 나타나셨다, 부활하셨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도마가 이 동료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예수님 이 못자국 손에 손가락 넣어봤느냐? 그래 이 손을 한번 찔러 넣어봤느냐? 우리 안 넣어봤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믿을 수가 있느냐? 얼굴의 모습이 옛날과 같더냐? 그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뭐 그것도 확인해보고 어떻게 예수님 부활했다고 믿을 수가 있느냐고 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예수님이 다시 도마가 있을 때 나타나셨습니다. 도마를 불렀습니다. 도마 이리 오너라. 내 못자국 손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자국 허리에 내 손을 넣어보라고 했습니다. 도마가 그걸 만져보고 난 다음에는 깜짝 놀랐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도마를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나를 믿는 자는 복되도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우리는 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성령의 도움입니다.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예수님 우리 가운데 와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성경 말씀을 믿기 때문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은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가운데 우리와 같이 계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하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아름다운 천국을 보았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삼층천에 올라갔습니다. 그 영광을 보니 사람의 언어로 가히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육체의 고통 때문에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하늘의 영광을 보고 나니 그 육체의 고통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육체를 가지고 땅에서 살고 있지만은 나는 사실은 빨리 이 몸을 떠나가지고 예수님 앞에 가기를 원한다. 예수님과 함께 거하기를 원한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지나갑니다. 우리가 장차 영원히 거할 곳은 천국입니다. 천국에는 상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나 죽는 것이 다시 없는 곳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아둥바둥하지 않고 베풀고 나누고 손해보고 가진 것을 양보하고 그렇게 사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더 귀중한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천국 시민의 가치관과 윤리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영광스러운 천국이 여러분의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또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삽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쉽게 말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 그 전능하신 분의 능력이 너희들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분이 능력이 나에게 나타나면 어떻게 됩니까? 아브라함은 나이 구십구 세고 아내 사라는 나이 구십에 월경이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나이 백 세가 되어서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런 일이 어떻게 했습니까? 속으로 아브라함도 웃고 사래도 속으로 웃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겠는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소위 말하는 기적입니다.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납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너희들이 하나님의 큰 능력이나 권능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를 원한다. 기적을 많이 체험하기를 원한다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왜 그렇게 기도했습니까? 기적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것 봐가지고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기적을 보면 우리 눈이 열리게 됩니다. 기적은 여러분, 이 안 보이는 세계 너머에 있는 것을 보는 윈도우와 같은 것입니다. 벽에 가려져 있는데 벽 너머 것이 있습니까? 보입니까? 우리 바깥에 보입니까? 이 바깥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저기 유리를 통해서 보면 바깥이 보입니다. 영의 세계는 벽으로 가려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가려져 있는 영의 세계를 보고 볼 수 있는 윈도우가 있습니다. 그 윈도우가 바로 기적입니다. 바울 사도는 스스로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된 것이 기적으로 인해서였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길을 가다가 빛을 보았습니다. 빛 가운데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주위에 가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빛 가운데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듣지를 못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보고 들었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보고 듣지를 못했습니다. 그 결과 바울 사도의 눈이 멀었습니다. 다메섹에 들어가서 아나니아 집사의 기도를 받았습니다. 순식간에 눈이 떠졌습니다. 눈이 떠지자 말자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었습니다. 즉시로 회당에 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메시아라고 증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알았습니까? 기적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길은 기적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이상으로 눈에 보이는 것들을 통해서 아무리 보고 연구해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머리를 아무리 짜내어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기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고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 분인지를 알게 됩니다. 기적을 체험하게 되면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너희들이 기적을 많이 체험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기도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베드로가 성전에 들어갈 때 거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베드로에게 동령을 하기 위해서 구걸하는데 그를 보고 얘기를 했습니다. 손을 붙잡아 일으켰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나한테 준다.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습니다. 사십여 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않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자 그 자리에서 다리에 힘을 얻고 일어나서 서서 뛰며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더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면 우리는 기적을 바라봅니다. 기적을 또 체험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을 더 높이게 됩니다. 여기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이 구하고 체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입니다. 은혜는 내 힘으로 얻고 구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 그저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칠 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 더러운 죄가 씻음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의로움을 어떻게 얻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내 의가 아닙니다. 내가 많은 선을 행한 것도 아니고 많이 공부한 탓도 아니고 재물이 많기 때문도 아니고 선행을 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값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로움을 얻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죄값을 다 갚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죄의 빚만 갚은 것이 아닙니다. 내 삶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예수님의 피로 다 값을 주고 사놓았습니다. 예수님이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대가를 지불했는데 내가 그것을 가져오지 않으면, 야, 내가 너를 위해서 저 물건 다 사놓았다, 대가를 지불했다. 근데 내가 물건 가져오지 않으면 예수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예수님 우리 질병의 치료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당당히 육신의 건강과 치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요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이제 더 이상 가난과 저주 아래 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난의 빚을 다 청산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내 힘으로 얻고 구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에게 거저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늘 마음으로 믿고 확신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값을 지불하고 사놓은 것들을 다 믿음으로 찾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